안녕하세요. 오늘 6월 2일자 성경 퀴즈 정답 풀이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1번 문제, 삼손이 죽을 때 죽인 자가 살았을 때 죽인 자보다 더욱 많았다. 정답이죠. 오. 사사기 16장 30절에 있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삼손은 나실인으로 출생해서 머리를 깎지 마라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초능력을 발휘하는 그런 은혜가 있었습니다만은, 그리고 이제 전쟁하러 갈 때마다 성령에 의해서 부어지는 세 번이나 하나님의 성령의 기름을 부음받았지만 결국 자기의 정욕을 이기지 못하고 쾌락을 이기지 못하고 들릴라에게 가서 또 들릴라와 동침을 하는 그런 과정을 거치면서 자기의 힘의 근원인 머리카락을 자름으로 깎임으로 말미암아 가지고 죽음을 당하게 되는 이런 사람이 되고 말았습니다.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받고 성령의 기름 부음이 많더라도 항상 우리의 삶이 쾌락이나 정욕에 빠지지 않도록 노력을 해야 되겠습니다. 2번 문제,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마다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17장 6절에 있는 말씀이죠. 이스라엘의 왕이 없어서 자기 소견대로 행했는데, 이제 결론은 뭐냐면, 이제 열왕기와 역대기를 보면은 왕 한 사람의 소견에 의해서 나라가 살기도 하고 죽기도 하잖아요. 다윗과 솔로몬은 그 눈에 영안이 있어서 하나님을 보고 신앙적인 눈과 귀, 입이 있어서 기도도 하고 하나님도 보고 말씀도 듣고 할 때는 성공적이었지만은, 또 므낫세나 이 아하스 같은 왕들은 전혀 영적인 데는 관심이 없고 세상적인 데만 관심을 가졌다. 그래서 왕이 있었기 때문에 오히려 멸망하는 경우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왕은 가치 중립적인 인물이고, 이런 사람들이 결국 우리의 민초들의 인생을 결정한다는 면에서 우리 기독교인들은 항상 좋고 신앙적인 왕들이 이 나라를 이어갈 수 있도록 기도를 많이 해야 되겠습니다. 3절에 이스라엘 사람 중 미스바에 모이지 않았던 사람들은 누굽니까? 하는 거죠. 미스바에 모이지 않았던 사람들은 야베스 길르앗이라고 사사기 21장 8절 말씀에 되어 있습니다.
야베스 길르앗 사람들은 이 베냐민 전쟁에 모이지 않았죠. 집합을 안 했는데 왜 안 갔는지는 뭐 원인은 모르겠고 하여튼 안 올라갔다. 이것 때문에 사람들이 전멸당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죠. 그래서 야베스 길르앗의 딸들하고 전멸된 베냐민 지파의 남은 사람들이 결혼함으로써 베냐민 지파가 아주 이스라엘에서 골이 나버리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4번은 여호와께서 내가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 보호받으러 온 내게 온전한 상을 주시기를 원하노라 했죠. 그 룻이 그 보아스에게 그 당신의 옷자락으로 나를 덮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랬더니 이제 보아스가 그의 날개 아래 보호받으러 너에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한다 하는 이런 이제 이야기를 나중에 하고 있는데, 결국은 룻은 하나님의 날개 안에 보호받으러 왔거든요. 하나님의 날개 안에 보호받으러 왔는데 나중에 이제 3장 9절에 보면은 당신의 옷자락을 펴 당신의 여종을 덮으소서 할 때 이게 바로 옷자락이 날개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자기에게 룻이 자기의 날개 아래 보호받으러 왔는데 그 룻을 보아스의 옷자락 날개로 덮어가지고 보호를 해가지고 거기서 다윗의 가문이 명문가가 형성되는 그런 일들이 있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항상 은총을 주시려고 할 때 사람의 날개를 통하여도 보호해 주시고 사람을 통하여도 온전한 상급을 주시는 그런 분이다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에게 은혜를 받으면서 사람이 살아가는 것도 큰 복이죠. 뭐 공부를 잘하든 머리가 좋든 뭐든 회사 가서 윗사람한테 미움받고 이러면 그냥 그걸로 스트레스 받아 죽잖아요. 그와 똑같이 사람에게 복받는 것도 큰 은혜겠죠. 자, 5번 엘리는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부르신다는 것을 사무엘이 첫 번째 찾아왔을 때 알았다. 이건 아니죠. 한 번, 두 번, 세 번까지 가죠. 세 번까지 뛰어왔을 때, 아, 이게 아무래도 좀 이상하다 해가지고 다시 다시 하면서 해가지고 아직 사무엘이 그 3장 8절을 보면 세 번째 부를 때 여기 할 때 깨닫고 한 거죠. 그러니까 첫 번째가 아니고 세 번째. 그러니까 사무엘이 어려가지고 그 자기를 사무엘아 부르니까 이게 이제 그 엘리 제사장이 부른 줄 알고 뛰어가는 그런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사람의 목소리를 사용하신다. 또 사람의 언어를 사용하신다. 우리와 소통하실 때 하나님이 사람의 언어로 우리와 커뮤니케이션 하시는 그런 분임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5번에는 하나님께서 언약궤를 빼앗아간 블레셋 사람들에게 어떤 재앙을 내리셨나요? 독한 종기가 되죠. 5장 6절, 9절, 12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여기에 이제 그 독한 종기는 테오림이라는 건데, 이 히브리어는 이거는 이제 신명기 28장 보면은 종기와 치질로 너를 치리라 하는 그 말씀인데, 이건 치질입니다. 치질. <laughs> 그 원문을 볼 때는 독한 종기가 아마 치질이 아니나 이렇게 치질에 가까운 그런 종기였다고 생각되는데, 하늘에 사무쳤다 그랬잖아요. 아픔이. 아침에 이제 치질이 있으니까 응가할 때 그 종기가 붙어 있으니까 악 하고 고함 질렀겠죠. 그러니까 그게 이제 하늘에 사무치는, 그래서 굉장히 즐거운. 근데 뭐 그들이 아프다는 게 즐겁다는 게 아니고, 그 애굽 사람들이 막 이렇게 하나님이 이 똥꼬를 이렇게 따다따다 눌려놨는데 이 블레셋 사람들이 거기서 막 <laughs> 종기가 돋아가지고 응가할 때마다 고함을 질렀다는 건 상상하면 조금 뭐라 그랬죠? 웃기는 일 아니겠어요? 웃기고 그러다 보면 또 상상하는 것만으로 즐겁고 그렇죠. 그거 나니까. 그래서 여러분들도 많이 여러분들 괴롭히는 사람들에게 똥꼬에 종기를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는 하지 마십시오. 사울은 어느 지파 사람인가요? 베냐민 지파죠. 베냐민 지파 사람. 이 베냐민 지파 3상 9장 1절에서 2절 해서 그래서 베냐민 지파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거의 가장 작은 지파인데 뭐 대표성을 가질 수 있겠냐 이래서 거절하는 그런 장면이 등장하고 있죠. 그래서 그런 게 좀 있네요. 그럼 오늘 이제 많은 분들이 여기에 동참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 또 구역장님들은 자기 구역에 이름이 없는 분들에게 좀 그렇게 말씀해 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여기 지금 끝까지 안 하는 분들이 몇 명 있는데요. 아무리 하라 그래도 그렇게 안 하면은 여기 굉장히 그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하여튼 주말 잘 보내시고요. 또 내일 주일인데 열심히 작성해서 수고하시고 작성 잘 하시고 100점 맞으시기 바랍니다. 샬롬.